무엇보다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벗어버리는 일부터 시작해보자. 사용하지도 않는 공간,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들, 쌓아두기만 하고 버리지 못한 것들로부터 벗어나면 인생은 한결 홀가분해진다. 사지 않아도 될 것을 사지 않고 모으지 않아도 될 것을 모으지 않으면 일상은 덜 너저분하다. 바야흐로 뺄셈의 라이프 스타일을 시작해야 할 때다. 비단 물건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다. 그럴듯해 보이려고 얼마나 많은 껍데기를 덕지덕지 붙이고 살아왔는가. 마음에도 머리에도 인간관계에도 쓸모없는 일, 성가신 일에 휘말려 감정을 허비하고 쓸데없는 짐과 상처를 끌어안고 여기까지 왔다. 앞으로도 계속 그런 것들 때문에 인생이 휘둘리며 좌지우지 된다면 어른으로서 정말 한심할 노릇이다. 정말 필요한 물건에만 둘러싸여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사는 것이야말로 앞으로의 인생을 즐겁고 충만하게 만들 수 있는 비결이다. 이제부터는 체력도 열정도 꺾어지기 시작한다. 젊다고 자신했던 몸은 서서히 배신을 시작하고 의리와 우정으로 충천했던 친구들도 예전 같지 않다. 이제 뛰어오느라 가쁜 호흡을 가다듬으며 앞으로의 장기전에서 버틸 수 있는 힘을 비축해야 한다. 오십 이전의 삶은 내가 선택하지 않은 삶이다. 부모, 배우자, 자녀 때문에 어쩔 수 없이라는 변명이 붙었다. 하지만 오십 이후의 삶은 내가 선택할 수 있다. 오롯이 나에게 집중해 진짜 행복하게 사는 삶. 우선 복잡하고 번잡한 걸 털어내는 것부터 시작하자. 일상이 심플해져야 한다. 쓸데없이 나의 수고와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것은 버린다. 뺄셈의 simple life를 시작할 때다. 몽골 유목민들이 소유하는 물건과 선진국의 평균적인 현대인들이 소유하는 물건을 비교해보면 후자 쪽이 무려 천 배나 많다고 한다. 이른바 성숙한 소비사회 속에서 모두들 어느 정도 필요한 물건을 갖추고 산다. 그러면서도 끊임없이 새로운 물건들의 갈증을 느끼고 서두르지 못해 안달이 나 있다. 그렇다면 왜 우리가 소유하는 물건은 늘어날 수밖에 없을까? 첫째, 무의식 중에 쌓아두기 때문이다.
선물 받은 것부터 충동적으로 산 것까지 똑같은 용도의 여러 물건들을 켜켜이 모아둔다. 둘째, 버리지 못하기 때문이다. 더 쓸 일이 없는데도 처분하지 못한다. 심지어 젊은 사람들 중에는 한 번도 입지 않아서 가격표조차 떼지 않은 옷까지 산더미처럼 쌓아두는 경우도 있다. 새 가전제품을 사고도 헌 것이나 고장난 것을 버리기 아까워 처박아둔다. 빈 음료 유리병, 빈 깡통, 빈 상자, 종이봉투 같은 것도 어딘가 쓸모가 있겠지 하고 쌓아둔다. 흔히 버리긴 아깝다고들 말한다. 버리지 않고 기부하거나 나눠줄 수도 있지만 그러지 않는다. 버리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소유에 대한 강한 집착이 존재한다. 그런데 이렇게 쌓아둔 물건은 나의 관심과 노력을 잡아먹는다. 어딘가에 쌓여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리해야 하는데 하는 찜찜한 마음을 갖게 만든다. 가지고 있으면 결국 사용하게 되고 어지르게 되고 내 일상을 난삽하게 만든다. 그러니 버려서 아까운 게 아니라 버려야 비로소 개운해지는 것이다. 오십에는 오십에 어울리는 물건들에 의지해 최대한 단순하게 살면서 아름답고 우아해져야 한다. 그러기 위해선 쌓아두지 않고 버리는 것부터 시작하자. 티비 고발 프로그램을 보면 멀쩡한 좋은 집에 살면서 쓰레기들을 주워다가 집안에 잔뜩 보관해두어 정작 자신은 몸 놓일 곳조차 없이 사는 노인들의 모습이 가끔 나온다. 이런 행위는 저장 강박이라고 불리는 일종의 정신질환 증세인데 삶에서 느끼는 정서적 허기를 채울 길이 없어 물건을 채워둠으로써 보상하려는 심리에서 나온다고 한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나 스스로에게도 그런 저장 강박의 단면이 보여 섬뜩할 때가 있다. 어디라도 쓸 데가 있겠지 하고 불필요한 물건을 쌓아두는 모습. 차마 쓰기가 아깝다면서 정말 좋은 것은 애지중지 모셔두고 허름하고 낡은 물건만 쓰는 모습을 발견할 때 그렇다. 직업상 노인들을 많이 만나게 되기도 해서인지 죽음 이후에 대한 생각을 종종 하게 된다. 내가 임종한 후에 내가 살던 공간, 그리고 내가 사용하던 물건들만 남겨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 누군가 내가 남긴 공간과 물건을 정리하면서 나를 어떤 사람으로 기억하게 될까? 그런 생각을 하면 쓸데없이 사소한 물건에 집착하거나 좋은 것을 아껴두려던 마음이 사그라지곤 한다. 남은 사람들이 이분은 꼭 필요한 것, 그것도 정말 예쁘고 좋은 것만 단정하게 쓰다 가셨다고 나를 기억해주면 좋겠다. 내가 남겨둔 유품들을 서로 가지고 싶어하며 내가 가고 난 후에도 아껴가며 사용해준다면 더더욱 좋겠다. 반대로 어휴, 이분은 뭐 이리 쓸모없는 물건들을 잔뜩 쌓아두고 사셨나? 하고 한탄하거나 욕심은 많아서 자기한테 필요하지도 않은 것까지 움켜쥐다가 정작 사용도 해보지 못하고 가셨다 하고 측은해하게 된다면 내가 남긴 공간과 물건들이 너무 초라할 것 같다. 당신은 어떤 공간, 어떤 물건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지금부터 곰곰이 생각해볼 일이다. 오랜 세월과 더불어 나도 모르게 쌓이는 물건들을 이제는 어느 정도 과감히 줄여나가야 한다. 그것도 의도적으로 말이다. 방을 정리하는 첫걸음은 쓰지 않는 물건을 처분하는 것이다. 입지 않는 옷, 기능을 하지 못하는 고장난 가전제품, 오래된 가구, 연중 내내 쓸 일이 없는 도구 등 쓰지 않는 물건은 버린다. 수납과 정리의 기술 따위를 배워 차곡차곡 잘 정리하라는 말이 아니다. 과감히 처분해야 한다. 타인을 위해 혹은 특별한 순간을 위해 준비해둔 물건은 거의 쓸 일이 없다고 보아도 된다. 삶의 공간에는 나 자신이나 함께 사는 가족의 물건만 있으면 된다. 꼭 필요한 것을 최소로 소유하고 그걸 다 쓴 다음에 새 것을 산다. 이것이 바로 불필요한 물건을 늘리지 않는 비결이다. 그냥 이제 무리 없이 방이 남는 거면 모르겠는데 혹시 손님들이 올까봐 무리해서 더 큰 집을 구하거나 그랬을 때는 그 방 한 칸이 계속 불필요하게 남아있는 거잖아요. 도미니크 로로의 책에서 본 기억이 나요. 불필요하게 손님방을 하나 더 가지느니 그냥 딱 살 사람들만 사는 집 크기로 유지하고 손님이 오면 차라리 근처에 호텔이나 좀 좋은 숙박시설을 잡아주는 게 훨씬 저렴하게. 그리고 손님 입장에서도 솔직히 소소한 시간을 같이 보내면 좋지만 낮에 이렇게 같이 놀고 저녁에는 또 조금 떨어져서 쉬는 것도 좋거든요. 무리해서 집을 크게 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굳이 손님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 쓸데없이 쌓아두게 되는 물건 중 하나가 바로 옷이다. 패션 전문가들이 들으면 화를 낼지 모르지만 대다수 평범한 이들에게 옷은 유행을 심하게 타는 소모품일 뿐이다. 옷을 버리거나 처분하는데 어려움을 느낀다면 이 옷을 내 자녀나 손자들에게도 물려줄 수 있을까 하는 기준으로 판단해보기 바란다. 유럽에선 이른바 명품으로 불리는 클래식 스카프나 레인코트, 겨울 코트 등을 대대로 물려주기도 한다. 그런 옷이라 절대 버릴 수 없다면 모르지만 아마 그런 옷은 채 몇 벌도 안 될 것이다. 옷의 개수는 일정하게 유지한다. 값싼 옷은 사지 않는다. 마트에서 판매하는 저가 브랜드 제품이나 패스트 패션이라 불리는 저가 제품은 사지 않는다. 이들은 대개 빠른 유행에 발맞춰 손쉽게 사서 입고 버리는 용도로 세탁을 하고 나면 변형이 쉽게 된다.
일 년 동안 한 번도 입지 않은 옷은 처분한다. 내년에도 분명 입지 않을 게 분명하다. 일 년이 너무 짧다고 느껴진다면 이 년을 기준으로 해도 좋다. 물건을 뺄셈한다고 해서 무조건 버리고 소유하지 않고 욕망을 버려야 할까? 그렇지 않다. 삶의 질을 올려줄 몇 가지 핵심적인 물건들은 정말 좋은 곳으로 정해두고 투자를 아끼지 않아도 좋다. 물론 이 경우도 여러 가지를 잡다하게 사들여 보관해두는 것이 아니라 품목마다 정해진 개수를 소유하되 좀 더 신경을 써서 장만할 필요가 있다는 말이다. 첫째, 속옷이다. 대중 목욕탕에 가보면 연배가 지긋한 분들이 관리가 되지 않아 늘어지고 허름하고 변형된 속옷을 입고 있는 모습을 자주 보게 된다. 나이와 어울리지 않게 지나치게 화려하거나 몸매를 보정하기 위해 과도하게 조이는 속옷을 입은 모습도 본다. 가급적 순면 제품, 조임이나 변형이 덜하고 옷을 입었을 때 라인이 생기지 않는 제품을 고른다. 필요하다면 전문 속옷 브랜드에서 직원의 도움을 받아 자신에게 꼭 맞는 사이즈를 찾을 필요도 있다. 속옷 개수는 종류별로 최대 일곱 장을 넘기지 않되 일 년에 한 번꼴로 모두 교체한다. 이너 셔츠나 속바지의 경우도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완전히 교체해주는 것이 좋다. 둘째, 수건이다. 선호하는 브랜드를 정하고 난 뒤에는 아예 수건 답례품은 받아오지 않는다. 하루를 시작하거나 마감하면서 세안이나 목욕 후에 잘 삶아 좋은 냄새가 나는 뽀송뽀송한 수건이나 베스타월로 닦아내는 기분은 삶의 만족도를 한층 높여준다. 베스타월은 일 인당 두 장, 일반적으로 수건으로 많이 사용하는 페이스타월은 일 인당 최대 일곱 장, 세면대나 싱크대에 두고 쓰는 핸드타월은 열 장가량이면 충분하다. 그 외에는 일절 필요하지 않다. 단 깨끗하게 세탁을 해도 탄력과 흡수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교체해준다. 셋째, 침구다. 요즘은 침대 생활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몸에 직접 닿는 침구는 순면이나 리넨 제품을 깨끗이 삶아 사용한다. 여분은 한 벌 정도면 충분하다. 가족 행사를 많이 치러야 하고 번번이 친척들이 와서 묵고 간다면 모를까 사용하지도 않는 침구들을 두고 지낼 필요는 없다. 순면 속옷, 그리고 마음에 드는 수건, 뽀송뽀송한 수건. 이제 좀 만져보면 알잖아요. 아, 이 수건 쓰면 기분 좋겠다. 저는 베스타월을 쓰지 않았는데요. 해외 나가서도 꽤 오랫동안 페이스 타월로 다 했어요. 그냥 그게 익숙하고 솔직히 베스타월이 너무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계속 사용을 해버렸다니까 아무래도 크기 차이 때문에 그냥 한 번에 싹 닦이는 속도가 더 빠르긴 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지금은 페이스 타월은 아예 없고요. 베스타월 그냥 두 장 번갈아가면서 세탁해서 쓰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에어비앤비를 이용할 때 제일 당황스러운 게 수건 사이즈래요. 페이스 타월로 몸을 닦는 문화가 굉장히 어색하게 느껴진대요. 마치 우리나라 사람들이 화장실 휴지를 그냥 아무렇게나 놓고 쓰잖아요. 식탁 위에도 놓고. 근데 외국 사람들이 보면 그것에 또 충격을 받는다고 해요. 하긴 근데 계란 먹을 때도 계란 전용 그릇에다가 담아서 숟가락으로 톡 깨서 먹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그냥 아무데나 툭 쳐서 혹은 <laughs> 본인 이마에 <laughs> 제가 어릴 때 그랬습니다. 깨서 이렇게 간단하게 먹고 바로 치워버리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정말 실용적인 것 같아요. 허례허식이 아직도 있다고는 하지만 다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많은 면에서 의도치 않게 이미 미니멀리즘을 실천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많은 분들이 빨리빨리를 좀 부정적으로 얘기하시는데 저는 사실 남을 막 밀치면서까지 빨리 가려고 이런 의미의 빨리빨리가 아니라 그냥 불필요한 군더더기 없이 본론부터 정말 깔끔하게 남에게 피해주지 않는 빨리빨리는 저는 좋아하는 편이에요. 제가 순면 베개피가 하나 있는데요. 이걸 매번 빨아서 그날 바로 말려서 저녁에 갈고 이런 식으로 사용했거든요. 매일 세탁을 한 건 아니고요. <laughs> 근데 이번에 실크로 된 베개피 하나를 드디어 여분의 베개피를 산 거죠. 오늘 사용해 볼 건데 기대돼요. 이제 순면 하나랑 실크 하나랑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세탁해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상당히 오랜 시간 누워있잖아요. 사실 제가 이십 대 초반이었으면 속옷이랑 수건, 침구 이런 거 신경 쓰라는 조언을 새겨듣지 않았을 것 같아요. 새겨듣지 않는다기보다 아예 와닿지가 않았을 것 같아요. 그때는 그런 것의 소중함을 몰랐거든요. 그런 이런 작은 디테일들이 삶을 얼마나 순간순간 행복하게 만드는지, 나를 위한 것들이잖아요. 내가 사용하는 것들. 남이 보던 안 보던요. 사치품도 아니고 베개, 수건, 속옷 이건 어차피 항상 쓰는 건데 이왕 고를 때 조금 더 신중하면 매일 사용하는 것들이니까 그걸 사용할 때만큼 계속 기분이 좋은 시간이 늘어나는 것 같아요. 미니멀 노마드 최대 구독자님들의 연령대가 사십, 오십 대 여성분들입니다. 아무래도 오십부터는 물건은 뺄셈, 마음은 덧셈 이 책처럼 바쁘게 사느라 고민할 시간이 없었던 시기가 조금 지나고 남이 좋다고 하는 거 말고 자식이나 가족들을 위한 거 말고 내가 진짜 원하는 삶이 어떤 건지에 대해 고민하게 된다고 해요. 혼자 즐겁게 시간을 보내는 방법, 그리고 운동, 풍요로운 삶을 보내는 팁까지. 솔직히 굳이 오십 대 분들이 읽을 필요는 없고요. 제 생각에는 이십 대부터도 어떻게 살고 싶은지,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한 번쯤 고민하게 하는 생활철학 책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인생을 건강하게 살고 싶은 분이라면 나이와 성별에 상관없이 읽으셔도 도움이 될 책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